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혈소판이 낮을 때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 구간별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즌 원에서 혈소판이 낮을 때 어떠한 것들이 원인이고 그 원인들을 찾는 검사에는 어떤 검사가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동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원인과 검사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우연하게 혈액 검사를 했을 때 혈소판이 낮게 나왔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 수치에 따라서 어떻게 하시는 것이 좋은지 그 실제적인 행동 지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혈소판이 정상 수치가 얼마인지를 아셔야 되는데요. 보통 건강한 성인의 경우에는 십오만 개에서 사십오만 개를 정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치를 보통 뒤에 있는 천 단위를 떼고 병원에서는 이 앞자리만 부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뒤에는 그래서 킬로 곱하기 천이라는 개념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저희가 병원에서는 백오십 케이에서 사백오십 케이가 정상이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오늘은 편의상 일반인들께서 익숙한 이 앞 뒤에 있는 K를 떼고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이라는 정상 범위 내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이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이라는 수치가 역시 절대적이냐? 절대적이진 않아요. 수치라는 것은 우리 몸의 혈액 검사의 정상 수치라는 것은 정상인 백 명을 모아놓고서 그 백 명의 수치를 제일 작은 데에서부터 제일 큰 데까지 쭉 놔뒀을 때 그 중간에 있는 구십오 퍼센트를 정상으로 보는 겁니다. 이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이라는 얘기죠. 따라서 실제로는 아무런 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백오십보다 조금 낮게 나오는 수도 있어요. 또 사백오십보다 조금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혈액검사가 반드시 정상 수치에 들어갔지 않았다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만약에 혈소판 수치가 백에서 백오십 사이다. 이거는요, 굉장히 다양한 원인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무슨 약을 먹는다든지 최근에 바이러스 감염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선천적으로 어떤 그런 혈소판이 낮은 사람들이 있다든지, 따라서 정상적으로도 혈소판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고, 우리가 먹는 약이나 바이러스성 감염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일시적인 현상에 의해서 혈소판이라는 거는 이 정도까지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또 혈소판의 기능이 원래 피를 멎게 하는 지혈작용을 하죠. 하지만 이 지혈작용이 제대로 정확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정상 범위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상 수치에서 상당 수치까지 떨어져도 지혈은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근거리 예를 들자면요. 만약에 혈소판이 칠만 기준으로 해서 칠만보다 높기만 하면은 실제로 배를 여는 수술이나 폐를 수술한다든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수술까지도 가능한 그런 수치가 되고요. 만약에 오만에서 칠만 정도만은 이거는 큰 수술은 좀 어려운데 가벼운 수술이나 시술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처가 났다. 거기를 뭐 꿰맨다. 또는 뭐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조직검사를 한다. 이 정도는 오만에서 칠만 사이만 유지가 되어도 실제로 가능한 거예요. 따라서 이 수치가 약간 이렇게 떨어졌다고 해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 상황에서 필요한 것은 특별한 원인에 대한 검사를 이 단계에서 바로 시작하시지는 마시고, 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또는 삼 개월 정도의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보, 해보셔서 이 수치가 만약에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이거는 일시적으로 떨어졌구나 해서 내가 병이 있는 게 아니구나 라고 걱정하시지 않으시고 안심하셔도 된다는 얘기고, 만약에 이 수치가 한 달에서 세 달 간격으로 계속 검사를 해봤더니 늘 항상 요 범위 내에 들어가더라. 그 얘기는 아, 내가 뭔가 문제는 있는데 심각한 상황은 아니구나. 이제 그럴 때는 원인을 한번 찾아보겠다라는 차원에서는 제가 앞서 올려드린 동영상에 있는 복잡한 검사들을 전부 다 하셔도 되고, 비용 부담이 있으면 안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단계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칠만에서 십만 정도, 칠만 오천에서 십만, 다시 말해서 칠십오에서 백 정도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조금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식을 택할 수 있는데 역시 이 경우에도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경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이때 혈액 검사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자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정도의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추이를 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는 처음부터 이 정도 수치가 있으면은 아, 혈소판 떨어지는 원인을 찾는 검사를 해보자. 그래서 각종 검사들을 해보고서 그 원인을 찾아서 대책을 세우기도 합니다. 어쨌든 칠만 오천에서 십만 정도, 즉 칠십오에서 백 정도도 실제로 외과적인 수술까지도 가능한 정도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가볍게 부딪히거나 아니면 뭐 심하게 부딪히더라도 멍이 드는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출혈이 생기거나 생명의 위험이 있을 정도의 그런 수치는 아닙니다. 만약에 혈소판이 오만에서 칠만 오천이다. 요거부터는 조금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요때부터는 원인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원인을 찾는 검사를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류마티스 질환이라든지 또는, 어, 여러 가지 혈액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혈액 질환이라든지 바이러스성 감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혈소판 감소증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들을 혈액 검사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원인이 찾아지면 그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죠. 만약에 수술이나 어떤 시술을 앞두고 계시는 분이 이 정도 수치다 된다 그러면 보통은 오만 이상이면은 가벼운 시술은 하시게 하고 그 이후에 원인을 찾는 검사들을 하고요. 만약에 칠만 이상이 되면은 수술이 급한 상황이다 그럴 때는 수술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원인을 찾는 검사를 하는데, 만약에 이 수치가 이 기준점에 미치지 못한다 그럴 때는 일단 원인부터 찾고 수술이나 시술을 진행하는 쪽으로 미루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만 또는 삼만에서, 즉 이십에서 삼십에서 오만, 오십 사이인 경우, 요 경우는 대개는 혈소판이 심각하게 떨어지는 그런 어떠한 혈액질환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소판만 떨어지는 경우는 특발성 혈소판 감소증이라는 질환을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혈소판 이외에 백혈구, 적혈구 같은 것이 같이 떨어져 있으면 이제 이런 것들을 찾는 어떤 다른 혈액질환이 있을 가능성을 생각을 해서 아주 전면적으로 철저한 검사를 해야 되겠죠. 즉 혈액 검사도 하시고 필요하면은 골수 검사도 하고 또 필요하면은 여러 가지 영상 검사도 하고 또 상태에 따라서 이 상황에서는 이제 혈소판 수혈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안 드리기도 합니다.
대개 이런 정도에서는 수술이나 시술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만약에 수술하시려다 시술하는 직전에 이런 걸 발견한 경우는 대개는 이제 미루고 하기도 하고요. 미룰 수 없는 급한 시술이나 수술이 있다. 그럴 때는 혈소판 수혈을 통해서 수치를 이 기준 이상 올린 다음에 시술이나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만약에 이만 또는 삼만 밑으로 떨어졌다. 어떤 의사는 이거를 이제 만 기준으로 삼기도 하는데요. 저희는 안전하게 보통 이만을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특발성 혈소판 감소성 자반증이라는 질환에서는 삼만을 기준으로 삼아서 삼만보다 밑으로 떨어지면은 치료를 시작하는 기준으로 삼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만일 수도 있고 삼만일 수도 있고 여기보다 더 낮게 떨어지면은 이때는 즉시 큰 병원에 가서 여러 가지 혈액 검사를 받아봐야 되고 또 필요하면은 혈소판 수혈도 받아야 됩니다. 그 원인을 찾아서 바로 신속하게 대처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는 이 수치를 보고 대개 큰 병원에 보내기도 하고 또는 자기 병원에 입원시켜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하기도 하고, 또 환자의 상태가 안정적인 것 같다 그럴 때는 굳이 입원을 시키지 않고 통원을 하기도 하지만 대개 이럴 때는 그냥 경과를 지켜보기는 어렵고 바로 신속하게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그러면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혈소판의 정상 범위는 우리 보통 십오만에서 사십오만이라고 얘기를 하고 많이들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거는 정상 수치의 안쪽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을 기준으로 삼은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십오만에서 약간 떨어지거나 사십오만에서 약간 올라가는 경우도 질환이 없는 정상적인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수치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조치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 만약 백에서 백오십인 경우에는 한 달에서 세 달 간격으로 혈액 검사를 해서 그 추이를 보는 것이 좋고, 칠십오에서 백일 경우에는 이 주에서 한 달 간격으로 경과를 보거나 아니면 즉시 혈소판이 떨어지는 원인을 찾기도 하고요. 오만에서 칠십, 칠만 오천, 즉 오십에서 칠십오인 경우에는 이 원인을 찾는 검사를 대개 진행을 하지만 신속하게 진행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만에서 삼만 또는 거기에서 오만 사이일 경우에는 어떤 혈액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혈액검사와 골수검사와 영상검사를 하고 혈소판 수혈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이만 또는 삼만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매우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즉시 큰 병원으로 보내서 큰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또는 통원으로 하더라도 되도록 빨리 각종 검사들을 통해서 원인을 밝히고 수혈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약에 수술이나 어떤 시술을 앞두고 계시는 분의 경우에는 수술이 가능한 수치는 칠십, 즉 칠만, 가벼운 수술이나 시술이 가능한 수치는 오만에서 칠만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